하얀 눈밭을 꼭꼭 밟으면 뽀드득 기분 좋은 소리. 실룩실룩 돼지가 <laughs> 뽀드득, 아장아장 병아리가 뿌두둑, 빨간 부츠 신은 나도 꼭꼭 뽀드득 뽀드득. 오늘도 책 읽기는 영 아니야, 연우야? 연우야, 이것 봐. 어머, 이것 봐, 연우야. 이것 봐. 이것 봐, 연우야. 이거 뭐야? 공주야. 공주야. Oh my God. 오, 우리 내일은 훌쩍훌쩍 읽자. 오늘은 뽀드득 읽었잖아, 그치? 응. 책 안 보고 싶어? 동시 그만 볼까? <laughs> 그만 볼까요? 끝.